예, 안녕하세요. 김노무사TV의 노무사 김승현입니다. 오늘은 좀 오랜만에 뭐랄까요, 전문적 지식 뭐 이런 거보다는 좀 생각을 좀 나누고 좀 갔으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뭐 상담을 긴 시간 좀 이어오면서 뭐 노동자들 관련 상담을 뭐 정말 많이 했어요. 한 10여 년 동안 뭐 늘 거의 빠짐없이 뭐 하루에 두세 개, 많으면 네다섯 개를 이제 해온 것 같은데, 늘 좋은 의뢰인과 좋은 대리인 이 관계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평상시에 좀 해왔던 지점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사실 오늘 그 상담 오신 분께도 이 내용을 굉장히 많이 설명을 좀 드렸어요. 구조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 그 다음에 어떤 자세를 갖고 있어야 사건에서 유리하다, 또는 내가 분쟁에서 승소한다, 이 관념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얘기를 드렸어요. 뭐 이 정도 주제가 되겠죠. 오늘은 좋은 대리인, 좋은 의뢰인. 제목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목적이 뭐예요? 결국은 좋은 성과를 내려는 게 목적이잖아요. 좋은 성과라는 게 결국은 이 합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좋은 대리인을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가 여기서 어떤 자세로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 의뢰인이 따라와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오늘 그 관련해서 좀 설명드린 겁니다. 대리인 선임하면 다 해결될까요? 사실 이제 비용을 들여서 오시는 분들 심정은 이해는 가요. 이제 스스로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위임, 맡긴다라는 표현을 쓰죠. 사실 이 표현에서 많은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이 오해가 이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사건을 맡겼는데 내가 일을 하네라는 이제 의뢰인이나 우리 상담하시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전달을 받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좀 오해가 맡겨서 해결을 다 해준다, 이런 오해에서부터 좀 비롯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요, 공동 작업에 좀 가까워요. 제가 이렇게 표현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이게 출판사로 따지면은 좋은 대리인은 좋은 편집장, 좋은 기획자에 좀 더 가깝습니다. 잘 끌어주고 잘 유도하고 잘 도출해주게 만드는 사람이 좋은 대리인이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을 통으로 다 해주는 사람은 대리인이 아니죠. 그러면 사건 주최자가 돼버리죠. 그리고 이게 물리적으로도 좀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대리인은 결국 여러분들이 서야 되는 그 공간, 뭐 노동위원회든 법원이든 그 자리에 서서 그 용어를 그 세계에 맞는 해석, 그 맞는 프레임으로 짜줘서 정리해주는 사람이지, 그걸 통으로 대신 경험을 해서 꼬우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게 불가능하죠. 직장을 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대신해서 뭐 직장을 저희가 뭐 10년 다니고 대신 글을 쓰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가치를 얘기하면은, 주장을 얘기하면은 그게 여기에 도움이 되는지 여부를 구조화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입증할 방법을 구상하는 게 사실 대리인이고, 방향을 제시하고 프레임을 만들면은 그거를 잘 수행해 주는 건 또 의뢰인의 역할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회사에서 가진 자료 의뢰인 손에 들려 있고, 회사 말하고 싶은 것도 의뢰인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좋은 대리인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에 대한 경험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게 책에 나오는 게 보통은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해서 뭐 교과서에 정리되어 있어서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니고, 사실은 상당수는 다소 좀 암묵지에 의해서 형성이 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이건 당연한 얘기 아니야. 좋은 대리인은 뭐 그런 말씀 많이 하실 것 같고 한데, 제가 사실 오늘 <laughs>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진짜 이겁니다. 좋은 의뢰인이란 무엇인가? 사실 대리인이라는 고정값에 제 생각은 의뢰인에 따라서 시너지 역량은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오늘은 제가 이걸 강조하는 얘기는 완전한 강팀을 좀 만들어보자. 이 강팀을 만들 수 있는 좀 협업을 해보자. 이런 자세를 좀 호소를 좀 드리고 싶어서 찍는 것도 있습니다. 제일 좋은 말은 뭘까요? 알아서 해주세요. 아, 이거가 안 돼요. 알아서 해주세요라는 거는 이 세계는 존재하지 않아요. 적어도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노동 분쟁 또 노동 과정 휩싸인 분들은 이 세계에 없어요. 이런 건 없어요. 우리가 알아서 해줄 수 있는 수준은 정말 추상적인 거, 겉핥기. 그러니까 좋은 대리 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판례 하나 써놓고 이것도 이 판례 맞습니다. 이건 굉장히 초급적인 수준이에요. 이 정도밖에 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은 대리인의 질문을 잘 듣고 응답을 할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 응답이 당장에 못하더라도 탐구, 고민하는 자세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기억을 복원하고 근거를 찾아내고 어떤 원리를 같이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저도 실제로 굉장히 어려운 사건이 있으면 공부부터 시켜요. 명분과 목록을 만들어서 그것에 대해서 뭐가 없을까요? 아이디어 탐구 회의를 한단 말이죠. 이게 돼야 됩니다. 이게 전혀 안 되고서는 막연히 뜬구름 잡는 얘기, 그 다음에 저희가 할 수 있는 몫은 뭐예요? 상대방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거 방어는 할 수 있어요. 그 소스를 가지고. 하지만 정말로 공세적이고 능동적인 논리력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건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 프레임을 제시했으면은 따라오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거죠. 결국 시너지입니다. 이끌고 응답하고 저희는 그걸 가지고 정리하고 구조화한다. 이런 개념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감정보단 전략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독자가 이걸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쪽으로 방향을 틀어보자 했으면 그쪽으로 탐구 활동을 같이 해주셔야 되는 거죠. 아, 힘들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도 방법이 없어요. 그건 좀 고려를 해주셔야 돼요. 또 어떤 뭐 대리인들께서는 될 사건은 되고 안 될 사건은 안 된다라는 측면이 이 부분 때문에 좀 그런 말이 나오는 것도 같아요. 의뢰인 없이, 대리인 없이 혼자 좀 사건 진행하시는 분들 보면은 제가 이렇게 좀 쥐어 짜본다는 심정으로 짜보면 꽤 많은 게 나와요. 이렇게만 안 했어도 이렇게 흘러갔을 텐데 라는 것도 꽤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될 건 되고 안 될 건 아니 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한 끗 차이로 달라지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러니까 이런 취지가 뭐냐면은 저 예시를 들면은 사용자가 시스템 부재, 그러니까 근태관리, 예를 들어 근태관리 시스템을 짜지도 부여하지도 감독도 하지 않은데 이거에 대해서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구체적인 사실을 우리가 탐구해보자. 그렇게 질문을 했을 때 응답을 하지 않은 사실이 있는지, 뭐 메일을 보내온 게 있는지, 공지사항이 있는지, 제가 이런 걸 좀 탐구해보자 했을 때 어떤 분은 메일첩을 뒤지기 시작하고 어떤 분은 기억이 안 나요. 오래돼서 자료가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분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결국 대리인은 공중에 그냥 매달린 상태로 그 상대한테 날아드는 걸 가지고 정리를 하고 구조화하는 거밖에 할 게 없어요. 반쪽짜리가 되는 거죠. 그 대리인이 사실을 의뢰인한테 묻지 않고 대신 다 써버리면은 그 이야기도 굉장히 부실합니다. 사용자한테 쉽게 깨져요. 다 절반짜리가 됩니다. 그래서 사건은 진짜 이기고 싶으면은 진짜 주인은 둘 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좀 진행하셔야 됩니다. 좋은 대리인은 의뢰인은 경험을 논리로 바꾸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좋은 의뢰인은 대리인의 논리에 생생한 맥락을 불어넣어주는 거예요. 절대 같이 뭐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이 두 개가 같이 합의돼야 됩니다. 공동저작물이에요. 공동저작물. 제가 오늘 강조 싶은 거는 좋은 대리인을 찾는 뭐 컨텐츠, 뭐 방법 이런 얘기 많은데 좋은 의뢰인이 되기 위한 내용은 시중에 좀 없는 것 같아서 이야기해봅니다. 오늘 김노무사TV에서는 좋은 대리인, 좋은 의뢰인 뭐 이런 차원에서 좀 얘기해봤는데요. 굉장히 좀 현실적인 얘기고 제가 보기엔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이와 관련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고 또 네이버 카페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친구 찾기에서 노무법인 시선을 검색해 주시면 되고 좋아요, 구독까지 좀 요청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좀 좋은 소식 갖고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